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 JDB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실시간 견적을 받은 차량은 바로 BMW 3 시리즈, 그 중에서도 320i 이 가솔린 모델의 실시간 견적을 받아봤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 BMW 같은 경우에는 3 시리즈가 아니라 4 시리즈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매장에 갔는데 팜플렛이 이제 3 시리즈는 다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제 4 시리즈의 차량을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내년에 이 풀 체인지 모델인 7세대 BMW 3 시리즈가 나오는데요. 대신에 올해 사면은 정말 엄청난 폭풍 할인과 그리고 개소세 인하 혜택, 그리고 이 딜러분과 잘 상의를 하면은 합의를 보면 또 플러스 또 배가 되는 또 할인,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올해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BMW는 3 시리즈를 가장 잘 만든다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또 가장 많이 팔리고, 그리고 이 경쟁 모델인 아우디 A4나 이 벤츠 C클래스에 비해서 이 스포츠성이 가장 좋다고 또 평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6세대를 통해서 정말 최적의 어떤 세팅값, 그리고 이제 코너링은 좋다는 거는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부드럽고 탄탄한 주행 성능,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여름에 이 디젤 모델이 불이 많이 타지 않았습니까? 예. 특히나 이제 5 시리즈가 그랬는데, 그런 거를 감안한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디젤하고 가솔린의 판매 비중이 디젤 8, 가솔린 2인데, 정말로 연간 주행거리가 최소 2만이 넘거나 이러시지 않는다면은 가격도 더 싸고 주행 어떤 그 승차감도 더 좋기 때문에 이 가솔린 모델이 제가 봤을 때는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도 제가 볼 때는 이 디젤이 가솔린 대비 인기가 점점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오늘 한번 BMW 3 시리즈 한번 견적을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 시리즈의 가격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320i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가격이 5,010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폭풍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할인 내역 같은 경우 제가 실시간 견적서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여기 보시면은 외관 같은 경우 헤드램프 LED 들어가 있고요. Auto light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전방 안개등 같은 경우에는 벌브형이 들어가 있고요. 주간 주행등도 LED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리어 램프가 들어가 있고 또 썬루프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썬루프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파노라마가 아니다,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웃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후진 자동 하향이 됩니다. 그리고 와이퍼는 전방에 이제 레인 센서가 달려 있고요. 그래서 비가 오면은 설정해 놓으면 자동으로 와이퍼가 움직이는 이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머플러 팁 형태는 싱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최신 운전 안전사양, 그래서 전방 추돌 경고, 전방 자동 긴급 제동, 또 차선 이탈 경고, 또 보행자 안전, 그래서 보행자 인식해서 긴급 제동을 때리는 이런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이 편의 장비로는 주행 모드 변경이 이제 Driving Experience Control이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제 speed limiter, 또 크루즈 컨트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또 주차 브레이크는 또 핸들식, 요게 이제 전자식이 아니라 핸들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엔진은 뭐 당연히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트렁크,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트렁크인데 이 전동식 트렁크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주차 보조 같은 경우에는 전방 감지, 후방 감지, 후방 카메라, 또 조향이 연동되는 또 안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인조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천연 가죽은 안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 열선 전동 조절 메모리 들어가 있고요. 동승석에 열선하고 전동 조절이 들어가 있고 2열 같은 경우에 접이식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어컨은 자동 에어컨이고 또 온도 조절 범위는 two zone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뒷좌석에도 송풍구가 2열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멀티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8.8인치 짜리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또 내비게이션하고 블루투스가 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터치 스크린하고 또 음성 인식도 됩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에 단색 LCD고 HUD, head-up display가 또 들어가 있죠. 그리고 기어 노브는 전자식 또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고 룸미러는 또 자동 디밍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320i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좀 그 젊으신 분들, 20, 30대 분들에게 어울리는 그런 어떤 외관 디자인, 그래서 좀 약간 날렵하면서도 좀 멋스러움을 좀 표현하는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설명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설명해 드릴게, 네, 중후한 멋을 내는, 네, 중후한 멋이 나는 320i 럭셔리 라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격은 5,160만 원이고요. M 스포츠 패키지보다 가격이 한 150만 원 비싸죠. 뭐 기본적인 옵션은 동일합니다. 예. 다만 여기에서 제가 표시해 놓은 이제 시트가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다코타. 그리고 이제 기어 노브가 전자식이고 빠진 게 있죠. 바로 paddle shift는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럭셔리 라인 같은 경우에는 좀 그 중후한 멋, 그러니까 40대 이상의 이런 분들이 타시기에는 좋은 것 같고, 좀 더 실내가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역동적인 이미지는 없지만은 대신에 이제 중후한 멋은 있다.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330i M 스포츠 패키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격이 확 올라가죠. 네, 가격이 확 올라가고 여기 보시면은 뭐 기본적인 옵션은 뭐 동일합니다. 다만 이제 이 전방 안개등이 LED가 들어가 있고, 또 머플러 팁 형태가 트윈 머플러 팁으로 또 좀 더 짜세가 나오죠. 그리고 이제 시트가 그냥 인조가죽 시트가 얘도 들어가 있고요. 인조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일단 330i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마력이 320i에 비해서 마력이 한 70마력 이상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고출력, 좀 더 스포츠성과 고출력과 좀 더 난 달려야 되겠다, 이런 분들에게는 어울리고요. 대신에 그냥 뭐 그렇게 고출력이 필요 없고 그냥 뭐 일상 주행 능력을 원하시는 분은 520, 아 죄송합니다. 320i I로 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어우, 버벅대는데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내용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2부에서 견적서하고 나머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2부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제가 가격표를 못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320i 럭셔리 라인의 가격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쭉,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330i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가격표를 제대로 못 보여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네, 이 정도면 됐죠? 네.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에 가셔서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에 나옵니다. 차싸남. 거기 가셔서 필요한 견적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거기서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 JDB 인사드립니다. 예, 제가 이번에 정말 처음으로 이벤트를 진행을 했고, 그래서 이제 이 이벤트를 지원해 주신, 그래서 당첨이 되신 어떤 분의 이 말리부의 어떤 구입기에 이제 제가 참여를 해서 약간의 도움을 드리고, 또 이제 제가 준비한 사은품도 드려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어떤 자동차의 어떤 사는 과정에 있어서 참여를 하고 이 도움을 줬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 자동차는 정말 보통 사람이 이제 집을 사는 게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이 자동차인데요. 특별한 경우는 또 있겠지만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보통의 경우 집 다음에 자동차가 가장 비싼데, 그런 과정에 제가 참여해서 미약하나마 도움을 드렸다는 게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좀 부담은 됩니다. 20만원의 이 주유상품권이 저한테는 부담이 되지만 그래도 올해는 좀 부담이 되더라도 계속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진행을 했고 또 10월 달, 11월 달, 12월 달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름, 나이, 사는 곳, 성별, 또 사려는 차종, 또 이벤트의 지원 이유를 적으셔가지고 이번 달 말까지, 매달 말까지 지원을 해주시면 제가 그 다음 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이 이제 9월 달이니까요. 9월 달 말까지 지원을 해주시면은 10월 1일 날 이벤트 당첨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어떤 분의 자동차를 삼에 있어서 정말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원해 주시고요. 정말로 제가 기분이 좋더라고요. 좀 저도 성취감도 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사은품은 동일하게 주유상품권 20만원이 계속 나가고요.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화이팅!